안녕하세요. 밝은 미소 브라이스마일입니다. 오늘은 나를 만나다 마흔두 번째 시간으로 제사십이 부 영혼의 빛, 진실입니다. 사람이 착하다는 것과 진실하다는 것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착한 사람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실한 사람이 된다는 것은 그리 쉽지 않습니다. 진실은 도덕과 양심의 힘이 강한 영혼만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진실은 영혼의 빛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진실은 세상의 모든 것들이 관습의 잘못된 저울로 평가되는 동안 마음의 깊은 곳에서 발견된 보석과 같은 것입니다. 진실은 사람을 결코 다치지 않게 합니다. 진실을 추구하고 그것을 사랑하는 사람은 어떤 사회에서도 소중한 사람으로 간주됩니다. 제일 차 세계대전 때 한동안 영국과 프랑스 연합군이 독일군에게 밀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신문들은 보도 관제 때문에 패전 소식을 싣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데일리 메일만은 사실대로 보도하였습니다. 정부의 공식 보도만 믿고 있던 국민들은 데일리 메일을 매국신문이라고 비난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신문은 소신을 굽히지 않고 사실 보도가 신문의 사명이며 국민은 진실을 알 권리가 있음을 믿고 계속 사실을 보도하였습니다. 전쟁에서 돌아온 부상병들로부터 전황을 들은 국민들은 데일리 메일의 기사가 진실임을 알고 그 신문에 큰 애정을 갖게 되었습니다. 진실을 지키기 위해서 때로는 오해와 비난을 견뎌내야 합니다. 용기가 없으면 그것을 지켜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진실한 사람은 용감한 사람입니다.
바르고 해야 할 일이면 어떤 어려움이나 괴로움이 있어도 실천하는 것이 용기 있는 행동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상황에서 진실을 말하면 자신에게 불이익이 올지 뻔히 알면서도 도저히 양심이 그것을 허락하지 않을 때 사람은 갈등을 느끼게 됩니다. 그 순간 용감하게 진실을 밝히는 것은 용기 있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훌륭한 정신 행위입니다. 그래서 진실한 사람은 강합니다. 그리고 그의 영혼은 맑고 깨끗합니다. 진실한 사람과 만나 대화를 해보면 어쩐지 마음이 가볍고 평화롭습니다. 그것은 진실이 가져다준 자비와 고귀한 영혼의 향기 때문일 것입니다. 오늘의 밝은 미소 실천 미션은 자신이 갖고 있는 거짓 중에서 하나의 진실을 밝히는 것입니다. 이 숭고한 용기 있는 행동을 통하여 맑고 합니다.